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철에 특히 많은 화재 사고가 발생합니다. 그런데 똑같은 화재라도 소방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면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소방시설이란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재를 진압하거나 화재 발생 사실을 탐지해 주변에 알림으로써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설비를 의미합니다. 소방시설에는 소화설비, 경보설비, 피난설비, 소화용수 설비, 소화활동 설비가 있습니다. 소화설비는 물과 소화약제 등을 사용해 화재를 진압하는 설비를 의미합니다. 우리에게 익숙한 소화기는 가장 대표적인 소화설비라고 할 수 있는데, 세부적으로는 소화기구와 옥내 소화전 설비, 스프링클러 설비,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, 포소화 설비, 분말소화 설비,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, 옥외 소화전 설비 등이 있습니다. 경보 설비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사실을 알려주는 기계 또는 설비를 말합니다. 학교나 아파트 벽에 설치된 비상벨이 바로 경보 설비에 해당하는데요. 자동 또는 수동으로 알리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, 비상방송 설비, 누전 경보기, 가스 누설 경보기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피난 설비는 말 그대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안전하게 대피하기 위해 사용됩니다. 아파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완강기가 대표적인 피난 설비인데요. 피난 사다리, 구조대, 공기안전 매트, 그리고 지하철 역사에서도 볼 수 있는 공기호흡기, 유도등, 휴대용 비상조명등 등이 있습니다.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물이 없다면 불을 끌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화재 진압에 필요한 물을 공급하거나 저장하는 설비가 필요한데요. 이것을 소화용수 설비라고 합니다. 소화용수 설비에는 소화수조, 저수조 등이 있습니다. 이 밖에도 화재 진압 활동 시 소방관이 활용하기 위한 소방 설비들이 있는데 이것을 소화활동 설비라고 합니다. 제연 설비, 연결 송수관 설비, 연결 살수 설비, 비상 콘센트, 무선통신 보조 설비, 그리고 지하구에 설치되는 연소방지 설비 등이 있습니다.